네, 오늘은 강원도 평창에 위치한 가산 이효석의 문학의 숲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꼭 한번 가고 싶은 문학의 공간, 여러분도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가산 이효석이 즐겼던 그런 주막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네, 문학을 창작하는 데는 역시 그 수레 문화도 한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자연의 아름다움 속에 같이 간직되어 있는 가산 이효석 문학의 숲에 있는 많은 문학 작품들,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친 심신의 피로가 한순간에 사라지는 그런 힐링의 공간입니다. 자연의 소리와 어우러지면서 더욱 문학의 정취를 느끼게 합니다.